지난화 GM 다주의 컨설팅을 통해 로아 복귀각을 잡은 카안.
아니 다주님. 아, 예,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이번에 시즌2가 나오잖아요.
네네. 네. 어비스 레이드 단체로 막 8명이서 심지어 16명이서 막 쏘고 막 부위별로 막
어? 아, 그래요?
휘몰아치는 영업에 점점 설득되기 시작하고
오, 좋아요.
RPG의 필수 요소 강화. 돈 쓰면 올라갑니다.
어? 아, 돈 쓰면 돼요? 그 재료가 거래가 되는 재료예요?
그지. 에!
고민 좀 해봐야겠다 진짜. 뒷먹은 아니야. 찍먹.
그렇게 찍먹을 선언하게 되는데.
아니, 로아 오랜만에 들어가는데 뭐 할 게 있으려나는 모르겠어. 시즌2 프리뷰 재련 원래 있지 않았나? 연마가 없어지고 재련이라는 게 있는 거야? 계승? 어? 이거 뭐야? 어? 그러면은 뚫어놓으면은 계승하면은 개꿀인 건가? 미션이 이렇게 나온다.
형님 사샤 호감도 애정 단계 나왔는데 달성하면 오우야 컷신 나옵니다.
아, 안 볼 거예요. 첫날 밤의 설레임 그대로 안고 갈게요. 다른 남자랑 뒹구는 거 보고 싶지 않아요. 다른 남자랑 뒹구는 거 보면 마음 상처 받아가지고 샤샤 종촉돌 할 수도 있어서 저만의 샤샤로 남기고 싶어. 펫? 어, 뭐야? 펫도 생겼어? 얘 존나 귀엽다. 존나 이쁘다. 자, 전설 펫 꿀에 어빌리티 스톤 세공? 뭐 돌도 세공을 하나 봐. 깎았어요 씨발! 깎았어요! 오랜만 540.9 찍고 접었거든? 아이템 다 갈아서. <laughs> 씨발 캘린더 봐라. 레전드네. 아직도 카게도라? 아 씨발 뭐야! 아직도 아크 뭐야 이거! 안 없어졌어 이거? 없어져 내일? 좀 없애봐. 꼴도 보기 싫어. 아니 이게 다 접었다가 들어온 사람들인 것 같은데.
와형 로아.
원래 야 우리 모국어 찾으러 가냐? 다 왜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뭐야 이거는? 지금 뭐가 이게 노란해? 이렇게 해서 잠깐만. 아니 단계 재련이 이게 힘든 건가 봐. 17단계 재련하다고 전 서버에다가 이거를 홍보해주네. 이제는 여기서 로아 그 알람이 이제 게임에서 이제 적용이 되나봐. 생명을 파괴하는 유령선 10시 시작. 아니 유령선 하다가 대가리 깨졌잖아 내가. 유령선 하다가 이걸 안 되겠다 하고 탈출했잖아. 씨발 2주 동안 유령선을 못 들어가가지고 개빡쳐가지고 접었잖아. 아니 근데 내가 지금 그지예요. 내가 템이 없어. 씨발 다 갈았잖아. 좆같은 거 하면서 캐릭터 싹 다 갈아가지고 캐릭터 다 사라짐. 아니 경매장 어딨어? 나 경매장 한번 가보자. 요새 템은 좀 어떤가 한번 구경 좀 하자. 이 사람들 진짜 아주 신들 나셨어. 야, 가고 있는 거지 지금? 아, 인도 좀 해봐. 지금 다 경매장 가고 있는 거야? 난 뭔지 모르고 따라가는 중? 아 여기야? 어? 거래소가 왜 닫혔어? 뭔 일이야? 지금 시즌 닫힌다고 지금 아 사들이 못하게? 어? 골드가 좀 옛날에 나 200원대였는데? 시세가 좀 많이 변동했네? 이걸 왜 미리 사? 아무것도 모르겠네? 진짜 뭐 내일 뭐 얼마나 뭐 바뀔라고 진짜? 어? 나 이거 왜 안 갈았냐? 와 공격력 34 야추피 말라가지고 그때 주간 레이드 돈다고 씨발 맨날 그 룬 바꿔 끼면서 작업하고 개 같은 거. 이번 주는 야추가 많으니까 야추작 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와 진짜 씨발. 와 근데 진짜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또 오랜만에 또 접속한다고 또 이렇게 다들 접속하셨네. 아니 저기 다 대가리 깨졌어요?
아, 지금 어차피 내일 리셋이라서. 이건 뭐야? 어? 아, 감사합니다. 아니 뭐예요? 또 트렌디한 복장 입으라고. 아, 이런 거 받으면은 내가 좀 부담스러운데 진짜. 아, 근데 이거 왜 놔줘? 나 렌스 안 껴. 나 이제 버서커야. 아, 버서커가 이거 열면은 버서커 걸로 나와? 아, 그래? 아니 뭐 벌써부터 이렇게 주시면은 제가 추차 강의서 주간 에디씨 <laughs> 로스트 랄브 1년 이상 레전드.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2000 골드 고맙습니다.
매줬다리 매줬다 매줬다리 매줬다.
옛날에 이랬었는데. 아, 뭐야 이거는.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이렇게 되면 내가 진짜 어깨가 너무 무거워지. 빤스런하기가 그렇잖아 이러면은. 아니 이러면 내가 진짜 벌써 10,000골드가 생겼어. 아니 진짜 이렇게. 내일 몇 시 오픈이라고 그랬지? 12시? 아, 10,000골드를. 아니 너무 많이 봐. 아니 나 근데 이러다가 이러다가 나 그냥 먹고 가면 어떡하려고 진짜로. 내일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별로 재미가 없는데?
다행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아, 근데 선마가 좀 개수가 조금 초라하긴 하네. 36개는 조금 초라하긴 하네. 그 가볍게 갈 수 있는 선마 없습니까? 메투스? 메투스 제도. 어? 여기야? 아, 여기야?
매튜스제도 30분이면 선마 얻어요.
그래, 메투스 제도로 갑시다. 와, 옛날에 진짜 내구도 터질 것 같아가지고 와, 진짜 막 독도법으로다가 맵 켜놓고 그거 피해가야지 하면서 존나 도망가면서, 그리고 섬 열리면 인원 제한 있다고 섬이 이렇게 웅 하고 이렇게 올라오면은 갑자기 우르르 우르르 하면서 씨발 거기 존나 들어가고 연타 존나 하고. 지연타였나? 아, 진짜 추억이긴 하네. 왠지 모를 스산함이 느껴진다. 여기야? 그래서 뭐야? 뭔데? 선마 어디서 먹는데? 아, 이 사람 수바이치씨. 이분도 아마 당황스러울 거야. 수많은 인파에 좀.
우리 여기서 다 죽을 거야.
나름 풀성우 하지만 가차없죠? 자, 다음. 나도 오랜만에 스킬 한번 써볼까? 오케이. 이게 넬라시아의 기운. 이거 해줘서 디버프 해제해주고 평타 치면서 이게 뭐였지? 아, 카스! 씨.
형이 진짜 탱 겁나 잘했는데 이번에 격한다니까 불안하네.
아니 근데 버서커가 하이브리드라던데?
형, 워로드 영티어임.
워로드 0tier라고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워로드 0tier 아닌 것 같아. 딱 그거야. 있으면 편해. 없어도 괜찮아. 굳이 데리고 안 가도 되는 그런 캐릭터야. 딱 봐도 느낌이. 안해. 버서커 할 거야. 마칸한테 약초 먹이면 이제 선마 받는 거야? 개쉬운데? 금방인데? 선마 개빨리 주네. 어? 뭐야? 다녀오십시오? 뭔데? 컨트롤 해야 되는 거야?
내 손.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사망시 실패? 어? 공포게임인가?
이상하군. 사람 하나 없는 저택이라니.
아, 갑툭 차는 거 아니지?
갑자기 뒤에서 뭐 메이드 복장한 아새끼 뛰어가는데? 어, 뭐야? 저거 누가 봐도 맞으면 죽죠? 저거 불 켜면 그림자 사라지는 시스템인가? 오오오오오? 오, 이 뭐야? 오, 씨발, 왜 따라와 쟤? 됐나? 저기까지 가야 돼? 아, 왜 안 쫓아내요? 아, 씨발, 왜 안 쫓아내요? 아! 아, 씨발, 왜 안 쫓아내? 아, 씨발, 뭐야? 아, 왜 안 쫓아내?
적을 더블 킬.
아니, 선마 얻는 게 이렇게 무서운 일이었나? 아, 여유. Q 아낌없이 써도 될 듯?
이건 피냄새.
안녕하세요.
여유 있죠? 여유 있죠? 피지컬 확실히 성장했어요, 요새. 예전이었으면 꼼짝없이 당했어.
이 발자국들은
에어컨을 좀 온도가 낮나? 왜 이렇게 춥지? 어, 씨발, 왜 이렇게 많어? 어, 씨발, 좆됐다! 아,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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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 씨발! 아니, 뭐야! 아니! 피지컬 확실히 성장했어요, 요새. 다시 들어가야 돼요, 나?
네.
아, 진짜 무슨 선마를 이렇게 먹게 만들어놨어. 그냥 몬스터 잡으면 뱉어야지. 아, 불 붙이지 마, 귀찮아.
내려가 봐야겠군.
안녕하세요.
이미 아까 한번 겪었죠? 덜 무섭죠? 랜턴 끄니까는 뭐 반응을 안 하네. 동요하지 마, 그냥 열어.
Quadra kill.
1타 4피 갈겨주고 불 다시 꺼주고. 동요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내가 더 빨라. 아, 씹새. 이거 불 켜면은 여기 못 깨겠는데? 다 달려온다고 생각해봐. 존나 끔찍하지 않아? 진짜 씨발. 얘한테 걸리면 내가 보기에는 뼈도 못 추려. 와! 와, 씨발, 이거 뭐 어떻게 열어? 와! 와! 움직여! 어, 존나 빨라! 어, 뭐야? 어그로 풀렸나? 오! 씨발! 뭐야! 아! 진짜 게임 좆같이 만들어놨네, 씨발! 아, 이거 무슨 게임 좆같이 만들었네, 진짜. 안 해. 개같은 거. 왜 하고 있는 거야, 선말을. 안 해. 롤, 고!